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미니특공대 기적의 화이트 크리스마스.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눈이 나오.
빨리 달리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맞아! 얘들아, 얘들아. 어? 여기에 소원을 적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골라서 소원을 들어준다. 그럼 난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게 해달라고 할 거야. 화이트 크리스마스. 진짜 나도 너무 좋아. 나도. 멋진 왕자님을 만날 거야. 그래. 멋지겠다. 나는 미니특공대랑 신나는 크리스마스를 보낼 거야. 가자. 저기로 가자. 저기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소원 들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들어주실 거죠? 제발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소원 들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제 소원도 들어주세요. 제발 들어주세요, 소원. 운대요, 운대요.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어느 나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제발 꼭 소원 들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믿을게요. 산타 할아버지, 제 소원도 꼭 들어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제 소원은 왕자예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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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이제 일을 슬슬 시작해 볼까? 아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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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아이, 울면 안 되지. 아이, 탈락. 우후! <laughs> 미니특공대! 오케이! 우후! 우후후! 오늘 소원은 이거다! 오케이! Let's go! 아, 완성이다. 포장을 해볼까? 아유, 거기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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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아이고, 아이.
아이야, 아이, 잡았다.
위험하도다. 네가 누군데 날 쫓느냐?
아유, 아이, 세자 저하. 아, 아래없기 황송하오나 이 산타클로스가 소원을 들어주다 보니 이 세자 저하를 현재에 데리고 오게 되었사옵니다.
어허.
아.
근데 누가 날 이곳에?
저하 소녀 수정이라옵니다.
허허. 이름에 걸맞는 멋진 미모와 센스를 가졌구나.
조선시대에서 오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오!
<laughs>
어?
미니특공대다!
Merry Christmas!
안녕 얘들아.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근데 누가 우릴 소원에 부른 거야? 신나게 놀아줄게. 어? 세자 저하? 인사드리옵니다, 저하.
세자 저하, 오시는 길에 평안하셨습니까?
저하.
허허, 우리 장군들도 Merry Christmas 되구려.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허허허.
산타할아버지, 미니특공대가 온 거면 제 소원도 들어주신 거네요?
근데 예림이 소원은 진짜 나 울면서 기도했는데.
어?
산타할아버지 왜 제 소원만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오. 우는 아이에게는 소원을 들어주지 않아요. 아이, 미안하게 됐구나.
어? 안 돼, 안 돼.
이러면 어떻겠소? 산타 할아버지와 게임을 해서 저 처자들이 이기면 소원을 이뤄주는 거 어떻겠소?
우와, 멋지다, 왕자님. 산타 할아버지, 크리스마스에는 뭐니 뭐니 해도 눈이 내려야죠.
산타 할아버지, 제발 그렇게 해주세요.
모두에게 신나는 성탄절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지요.
자, 그럼 다 같이 고고고!
출발! 세자 저하와 처자들 팀의 승리!
왕자님 최고! 왕자님 최고! 역시 왕자님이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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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 진짜 아쉽다고.
맞아! 너무 좋아! 볼트는 볼트는.
우와, 크리스마스다! 우리 징글벨 노래 부르며 신나게 놀아볼까?
그래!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우리 미니특공대도 징글벨 노래 부를 수 있어. 다 함께 미니특공대 징글벨을 불러볼래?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우와, 미니특공대도 잘 부른다. 정말? 그럼 우리 다 같이 신나게 불러볼까? 좋아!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자, 우리 예림의 소원대로 화이트 크리스마스다!
눈이 내린다.
진짜 눈이 내린다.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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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와, 누나 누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자, 우리 예림이의 소원대로 화이트 크리스마스다!
얘들아, 나는 케이크 준비했어.
다 같이 하나, 둘, 셋! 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나 얼른 먹고 싶다.